브이로그면 뭐 해야 돼? 브이로그면 브이로그를 찍어야죠. 브이로그면 브이를. 아, 브이로그니까.
귀여워.
이게 빵이 되게 쫀득쫀득하고 네. 요리 실력과 별개로 그냥 이게 잘 나왔네요. 잘 나온 제품이네. 잘 나온 제품이네.
귀여워.
유리 어때요? 실감나. 뭐가? 아, 뭐 어쩌라고. <laughs> 나 지금 방금 인이어 찾다가 채팅 보냈어.
귀여워. 파이팅. 파이팅. 귀여워.
저희 비올레타 뮤직비디오가 끝났습니다.
저희 비올레타 뮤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시작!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이
귀여워.
근데 너는 안 봐도 괜찮다는 거잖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죄송해요. <laughs> 뭐 할 말이 없다. 형.
언니. 아, 진짜. Thanks to만 쓰고.
<laughs> Thanks to만 쓰고! <laughs> 이거랑 이렇게 했는데 오지 말라고! 이렇게 쓰다듬어 주는 거. <laughs> 다음 중 혜원을 위해 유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잠들 때까지 800 해주기.
엥? 아, 진짜요? <laughs> 혜원을 위해서라면 800에 하루? No! 이틀도 해드릴 수 있고요.
혜원은 사실 유리보다 더한 부산 상여자다?
너무 좋아하는 사진 있어요.
뭐예요?
언니가 맞추셔야죠.
저는 그거 샌들, 이거 샌들 신고 앉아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혜원 언니.
공작소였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귀여워.